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저요, 오늘은 여기서 꼼짝도 않고 그냥 여기서 쳐다보고만 있어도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 야, 색감도 예쁘고. 제가 다육이들을, 신입생들을 좀 데려오면은요, 요 앞자리, 이쪽 자리에다가 놓는 이유를 짐작을 하셨나요? 요거 체리 하퍼스도 처음에 올 때 요거보다 더 예뻤었어요. 요거보다 더 예뻤었는데 일주일 동안 제가 바닥에 놓았더니 조금 빵떡이가 약간 되었고 초록이가 되었고 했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한 며칠 사이에 요렇게 예뻐졌어요. 햇빛에, 이 오전 햇빛에 쬐고 햇빛 적응 훈련을 지금 시키고 있는 중이거든요. 키가 큰데 이렇게 키 낮은 아이들한테 사이사이 이 아이도 햇빛 적응 훈련 시키느라고 여기다가 며칠 동안 이렇게 놔줬잖아요. 들쑥날쑥 하죠. 그런데 자리 쟁탈전이 엄청 심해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꽃 소식 때문에 라디칸스가 꽃봉오리가 피는 소식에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요. 제가 이 아이들 꽃을 기다린 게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아시죠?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으면 제가 얼마나 미웠으면 이 아이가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초록둥이가 되도록 그냥 방치를 하려고 했어요. 아니면 그냥 키핑장으로 보낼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이 아이를 오늘 아침에 내놨잖아요. 오늘 아침에 이쪽이 완전 초록빛이죠. 자, 오늘 아침에 이제 아침 햇살만 오전 햇빛만 봤어요. 자, 이렇게 아침에 내놓을 때하고 조금 또 다르죠. 금방 햇빛을 봤다고 간잎장이 빨간색을 살짝 들었어요. 살짝. 근데 이게 돌려놓을 수가 없는 게 이 아이는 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화분을 돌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서요. 며칠 또 여기서 적응을 하고 또 화상훈련 뭐 이런 것도 해야 돼요. 그래서 거리대 뭐 나갈 수 있는 형편은 못 되고 여기서 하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주인공은 항상 나중에 나옵니다. 자, 짜잔. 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제가 오늘 아침에 라디칸스 꽃봉오리 보는 바람에 이 아이 데려다 놓고 그 기뻐할 거를 잠깐 잊었어요. 잠깐. 그런데 저녁에 와가지고 오늘 제가 출사가 있었거든요. 아침에 햇빛 가리개를 싹 덮어서 해놓고 저녁에 조금 늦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좀 피곤했어요. 피곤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만큼은 세상 없어도 분갈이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를 보여드리니까 요 로스코프만으로도 아, 진짜 완벽하다 싶어요. 요게 T라면 여기 지금 잎장에 하나 상처가 딱 보이죠? 요게 오게 T예요. 오게 T. 그런데 그 나머지는 완벽 그 자체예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조금 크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 오드리 화분, 요게 저 베란다에서는 좀 큰 화분이에요. 이거를 하나 정도는 내가 소장해야 되겠다. 제 사이즈가 아닌데 그냥 기념으로라도 소장을 해야 되겠다. 이 화분을 볼 때만 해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은은한 파스텔 톤의 아이보리빛에 이렇게 있는 것도 이쁘고, 저 이니셜로 이렇게 흘려 쓴 영어체도 너무 이쁘고, 하다못해 이렇게 땡땡이로 분홍색 점을 찍은 것도 그렇게 예뻤어요. 야, 다육이 화분은 그만한 가치를 하는구나. 자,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그만한 값과 수공 여러 가지가 또 아름다움의 미를 창조하는데 그만한 노력을 또 많이 했다. 뭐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을 해서 하나쯤 화분을 식물을 심지 않아도 내가 소장할 수 있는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해서 이걸 하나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야, 이게 준비된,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준비된 자한테 기회가 온다고. 로스코프를 딱 만났을 때 이 아이를 보면서 너무 기쁘고 뛸 듯이 깊었지만 이 오드리 화분에 이렇게 앉혀주고 흙을 털어서 오늘 아침에 앉혀놓고 나가서도요. 야, 나갈 때도 이 아이가 눈에 어른거릴 정도로 심은 거 마냥 그렇게 예쁘고 조화롭고 그렇더라고요. 저녁에 와서 시간이 없어서 댓글 확인을 못하고 저녁에 와서 댓글을 한꺼번에 읽었는데요. 글쎄요. 이구동성으로 여러분들이 찰떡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제가 등치가 커서 키핑장에 보내야 할까 하고 고민을 한다 했더니 베란다에서 키우시라고 우리도 힐링을 하게 한참 보여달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녁에 조금 늦게 왔는데도 아무리 제가 영상을 못 찍는 한이 있더라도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를 했는데 <laughs> 수형을 이렇게 조금 모아가지고, 이거 인위적으로 글쎄요, 모은 것보다도 흙으로만 모았어요. 흙으로만 모아도 충분히 다육이 수형 교정이 되죠. 그리고 이 오드리 분하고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들 말씀 말 맞다나 찰떡궁합. 비율이며 크지도 작지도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색감 대비 이 로스코프의 진한 자주빛의 색감하고 요 아이보리빛의 색감하고 이 또 라인, 바디 라인이 허리가 짤록하게 이렇게 들어간 바디 라인하고 너무 이쁜 거예요. 뭐 제가 지금 요렇게 여기서 어이구야 <laughs> 여기서 한 시간을 머물러 있으라 하라고 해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는데 불안하셨죠? 자꾸 들지 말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자세히 보여드려야죠. 절대로 놓치지 않을게요. 절대로. 그리고 분갈이해서 이제 여기다 놨어요. 이게 왜 여기다 놨냐면요. 그 많은 자리 중에 여기가, 요 자리가 제가 요즘 신입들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적응훈련 시키는 아이들도 여기다 놓고 금방 분갈이 해서 또 이렇게 햇빛 적응 훈련 시키는 아이들을 요것도 이쁘죠. 요것도 이뻐요. 이게 이 오드리 헵번 못지않게 요 부다 템플 맞나요? 이름이? 초록빛에 노란빛이 올라오는 것도 너무 예쁜데 오래간만에 만났는데요. 요 도양분이 사각분이 제가 도양분 쓸 때는 요 모양 디자인이 없었어요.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 얘가 또 그렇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거다 요거다 이렇게 놓고, 또 홍해도 제가 진짜 오래간만에 만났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키핑장에 홍해가 딱 이두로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그런데 홍해가 얼마나 예쁘냐면요. 이 홍해의 그 빛깔, 가을에 물이 들어오면은요, 이 추파춥스의 빨강색하고 요 아이의 그 빨강색하고 틀려요. 핫핑크의 진한 빨강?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잎장이 통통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핑크색으로 들어오는데 이 모습이 환상적으로 이쁘답니다. 여기만 이렇게 봐도요. 초록빛에 핑크색에 추파춥스의 빨강색에 이쁘죠? 요렇게만 해도 이렇게 조화롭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제가 예쁜 아이들을 요 앞쪽으로 다 지금 밀집을 시켜놨어요. <laughs> 라디칸스도 여기. 이게 왜 그러냐면 아침 햇살이 다육이한테 그렇게 좋기 때문이에요. 요것도 제가 잠깐 기다리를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블루엘프 금이에요. 일반 블루엘프도 제가 철화가 하나 있어요. 블루엘프 철화도 예쁘다고 지금 심어놓고 밑에 있는데요. 그 블루엘프하고 요 블루엘프하고 빛깔이 달라요. 요건 금이라 보랏빛을 많이 띠고요. 이 보랏빛도 맑아요. 맑아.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렇게 읍내분에 심어놓고 요 비율도 조화롭죠. 빨강색의 보랏빛의 색감도 상당히 조화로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 식물 색감과 화분과 비율, 수형 이런 게 하나하나 요 아이만 이쁜 게 아니고요. 요렇게 작은 아이도 이 비율과 균형미 뭐 요런 거를 생각해서 다육이를 심어 놓으시면 진짜 이 전체적으로 봐도 아니면 독단적으로 이렇게 하나만 봐도 어울리게 심어 놓으면 확실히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거 말씀드린답니다. 제 멋에 지금 취해가지고요. 제가 지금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요것도 이뻐요. 요것도 지금 부여분에 심어놨는데 얼굴이 이제 약간 가분수처럼 심어놨거든요. 얘가 이제 퍼져서. 근데 며칠 상에 햇빛에 이렇게 다져지니까 얼굴이 줄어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줄어들으니까 이제 얘하고 비율이 조금 이제 맞아 떨어지는 거죠. 여기서 조금 더 다져져서 얼굴이 조금 더 줄어들으면 이 부여분의 날씬한 이 바디하고 아마도 어울릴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심은 게 아니죠. 세종다육 사장님께서 심으셨는데 요거는 진짜 진짜 날씬한 예원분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자리 공간은 절대 차지하지 않아서 얼굴 바디는 큰데 요 작은 공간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아이를 보시고 밑에 바디도 안 보여드렸어요. 안 보여드렸는데 뭐 지금은 다육마님들은 이렇게 뭐 살짝 지나가는 스쳐지는 영상으로만 봐도 짐작을 하시죠. 이 아이 보고 뭐라고 표현을 하시냐면 콜셋을 입혀놓은 것처럼 <laughs> 그 모양새가 그렇대요. 답답하게 보였나 봐요. 이게 너무 비율이 또 안 맞으면 또 이렇거든요. 근데 장점도 있어요. 이게 걸이대에 어느 곳이든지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요, 이렇게 이제 이 아이가 걸이대에 나가면 이렇게 날씬하게 심어준다 하더라도 이 양쪽에 얼굴이 걸려가지고 이 간섭이 심해서 화분이 필요 이상 날씬해도 그 자리는 필요해요. 간섭이 안 하는 정도에서 이 걸이대로 나가려면 어차피 그 공간은 이 아이한테 내줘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하게 좀 비율을 맞춰서 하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답니다. 이것도 웃자라고 많이 다지면 이것도 많이 줄어들여서 그렇게 키우면 웬만큼 비율이 맞을 거예요. 콜셋 입은 모양을 좀 바로 잡아서 만들어 볼게요. 요것도 그렇고. 그런데 얘는 완전 진짜 완벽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아침 햇살이 좋아가지고 최근에 들어온 신입들 오전 햇빛에 다져야 할 아이들을 여기다 집합을 시켜놨어요. 근데 요거만큼만 치파추스는 워낙 예쁘고 얘는 색감도 안 빼고 그대로 있고요. 새 잎장은 하나씩 천천히 나와요. 천천히 나오고 하엽도 제가 이 아이가 집에 데려와서 하엽을 떼어준 기억이 한 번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근데 요거는 완전 초록둥이로 데려와가지고 여기 니스예요. 니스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제일 늦가기로 꼴찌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요 화분도 이쁘죠. 아, 진짜 초록빛, 빨간빛, 노란빛에 <laughs> 삼색이 모여있기는 하지만 이 조화로운 바디, 라인, 비율 뭐 이런 게 딱 떨어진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좋은 화분, 비싼 화분을 써서가 아니고요. 이렇게 조화로워야 다육이가 더 돋보이고 화분도 돋보이면서 아름답게 보인다는 거죠. 사실은 오늘 제가 카메라 들기 전에 로스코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어요. 이 로스코프는 에오니엄 속이랍니다. 혹시 뭐 매니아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보통 우리가 에오니엄 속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초보 맘님들은 제가 이렇게 잠깐 끊어서 갈게요. 자, 요런 아이들. 핑크마녀, 또 글쎄요, 이름이 제가 다 정확히 기억을 못하겠어요. 흑진주. 흑진주. 자, 요거는 이게 붉은 끝동인가 그럴 거예요. 요 아이를 제가 선물로 받은 아이거든요. 아, 반바흔해요. 그리고 밑에 붉은 끝동이 또 하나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에오니엄 속이죠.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당연히 에오니엄 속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흑사금도 에오니엄 속이에요. 요것도 에오니엄 속인데 저 로스코프도 에오니엄 속이랍니다. 에오니엄 속 종류가 의외로 요런 이렇게 프릴로 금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있어요.
자, 이쪽에도 있어요. 여기서 에오니엄 속 찾아보세요. <laughs> 여기. 자, 이것도 진짜 수형이 진짜 이뻤어요. 요즘 맨 꼭대기에 있는 자구 하나가 생장점이 없어져가지고 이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아우, 뽀글뽀글 이쁘죠? 겨울 동안에 제가 밑에다 놔서 초록이로 해서 잎장이 장미꽃처럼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아이인데 조금 퍼지기는 했는데 요것도 에오니엄 속이에요. 요 릴리패드는요, 이 만져보면 잎장이 끈적거린 게 있어요. 만지면 끈적끈적하고 흙이나 먼지가 묻으면 잘 안 털어져요. 흙이나 먼지가 묻으면 잘 안 털어지는 그런 게 있는데 요것도 다져지면 동글동글 하면서 장미꽃 초록 장미라고 할까요? 그렇게 되면서 요것도 자구를 참 잘 달아요. 그런데 요것도 에오니엄 속이라는 거 밑에 이렇게 자구가 엄마 얼굴 밑에 이렇게 달렸어요. 요렇게 달려가지고 지금 봄에 요 아가들이 빨리빨리 성장을 해서 요 빈 공간을 메꿔주는 그런 걸 얼른 해야 돼요. 햇빛도 보여주고. 그래서 요것도 햇빛 적응 훈련을 시키느라고 아직은 저렇게 있는데 사실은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제한적이라서 저런 에오니엄 속들은 직광에 훈련이 돼서 나가도 괜찮지만 굳이 웃자라는 성향이 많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 대비해서 조금 덜 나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안쪽에다 에오니엄 속은 제가 다 놨는데, 아, 또 있죠. 에오니엄 속 또 있어요. 아, 매니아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냥 영상 빨리 2배속으로 돌려가지고 보시고요. 지루하시면 자, 초보마님들을 위해서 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 여기 있어요. 제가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서 저걸 꺼낼 수가 있을까요? 요거 아도데스, 요즘 아도데스를요 농장에 의외로 많이 찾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잠깐 끄고서라도 요걸 꺼내볼게요. 자, 잠깐 꺼냈어요. 요즘 하루 이틀 제가 훈련을 시킨다고 밑에 걸이대에다 내놨더니 이제 며칠 전보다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말기 시작하죠. 요 아이가 날씨가 더워지면 이제 동그랗게 공처럼 말아요. 그렇게 되고 완전히 여름이 되면 동그랗게 마른 상태로 바싹 말라가지고 잠을 잡니다. 요것도 만지면은 끈적끈적해요. 릴리패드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합니다. 이게 굉장히 정상인 적이에요. 초보마님들은 요거 몰라가지고 다육이가 끈적거린다고 처음에 내다 버린 사람도 있어요. 뭔가 병균이 있는 것 같다 해가지고 내다 버렸다 하셨던 그런 추억도 있습니다. 릴리패드는 끈적거리는 게 아니, 요 아도데스는 릴리패드하고 똑같이 끈적거리는 게 지극히 정상이니까 내다 버리지 마시고요. 공처럼 동그랗게 말아도 이 아이가 잠을 잘 오는구나 하고 생각하시고 반 그늘에 내려놓으시면 된답니다. 또 빨갛게 물이 들으면 또 환상적으로 이뻐요. 요즘 요 아도데스를 많이 찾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아주 엄청 이뻐요. 이렇게 활딱 핀 거를 원하지 않았는데 제 맘대로 조정이 안 됐지만 그래도 이렇게 동그랗게 마르니까 이쁘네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자, 우리 초보맘님들, <laughs> 매니아님들 지금 짱이만 뭐 하는 거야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니까 잠깐 말씀드립니다. 요거 까라솔이에요. 까라솔이 봄 되면 예쁜데요. 야, 이 아이도 제가 꼬집기를 한 4번 정도 한 아이예요. 쪼꼬미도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는 겨울에 글쎄요, 제가 키핑장에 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봄 되면 이렇게 핑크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와요. 자, 까라솔이 수형이 뭐 그닥 예쁜 건 아니지만 이것도 한번 분갈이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잡아주는 거, 요걸 한번 하면 또 훨씬 수형이 이쁘긴 한데요. 이게 4, 5년 되니까 이렇게 분지에 분지를 하고 해가지고 제멋대로이긴 하지만 요 까라솔도 매니아님이나 초보님이나 여전히 키우세요. 20년지기 고수님들도 여전히 키우십니다. 그런데 요것도 에오니엄 속이에요. 까라솔도 에오니엄 속입니다. 이 까라솔의 특징은요, 이 아이는 자꾸 손으로 만지면은요, 아니면 잎장과 잎장이 바람에 스쳐서 다치면은 이 까뭇하게 그 부분이 꼭 병이 오는 것처럼 색깔이 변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것도 아주 지극히 정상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 자꾸 길어지네요. 자, 까라솔도 에오니엄 속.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자, 제가 <laughs> 꺼내는 거 카메라에 그대로 담으면 떨어뜨릴까봐 또 가슴이 쫄깃쫄깃하다고 할까봐 제가 끊어서 갑니다. 요거요. 기억나시죠? 소인재입니다. 소인재. 소인재도 릴리패드나 요 아도데스처럼 이렇게 만지면 끈적거려요. 끈적거립니다. 이것도 아주 지극히 정상이고요. 또 에오니엄 속의 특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끈적거린 게 더 심할수록 물이 고픈 상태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가 만져서 끈적거리는 게 평소보다 더 심하다. 그러면 아, 얘가 물이 고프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물을 주고 나서 물을 먹은 뒤에 그 뒷날 이렇게 만져보면은요, 그 끈적거린 게 조금 덜해요. 그래서 많이 끈적거리다 하면 물 고픈 거예요. 소인재도 이렇게 소인재 금 저도 키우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어려우면 이렇게 소인재를 키우면 얘는 또 키우기가 수월해요. 그렇게 잘 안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키우고서 소인재 금을 키웠는데 아직도 이렇게 있어요. 최근에 저 미니 걸이대에 이렇게 나갔습니다. 얘도 가을에 물이 들으면 소인재 금 못지않게 이렇게 빨강색으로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이뻐요. 요즘 아주 이제 성장시기라 새 잎장을 막 올리고 있답니다. 이것도 이쁘네요. 이것도 에오니엄 속이라는 거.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야, 이거는 뭐 글로보썸 핑크루비. 아, 이 아이가 운명님이 알려주시는데 그 운명님이 보석알처럼 키우는 그 아이가 맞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향기가 난다는데 저는 아직 향기가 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주 귀염귀염합니다. 잠깐 틈새로 보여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에오니엄 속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이뻐졌더라고요. 짜잔.
<laughs> 자, 소인제 금이에요. 소인제 금은 제가 진짜 실패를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좀 조금 키워서 성공한다 하고 할 때쯤 이제 아들내미 하나 주고 딸내미 하나 주고 이랬거든요. 우리 애들도 오면 소인제 금이 제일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겨울 동안에 저 밑에 있어가지고 그 금 색깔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초록빛도 많이 올라오곤 했는데 요즘 자리 정리하면서 저 밑에 있던 걸 꺼냈어요. 꺼내가지고 며칠간 제가 식물생장등을 요즘 안 킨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아침에 라디칸스 꽃피는 모습을 보고 식물등을 오늘 켜줬어요. 아침부터. 식물등을 꺼놨더니 이렇게 초록빛도 올라오고 살짝 웃자람도 보이고 계속 그늘에 있어가지고 이렇더라고요. 근데 이런 소인제도 굉장히 물을 좋아해요. 여름에도 이 아이가 잠을 자면 좀 꼬질꼬질해집니다. 그래도 절대로 물을 굶기지 마시라는 거. 소량의 물로 주면서 반그늘에서 관리를 하시면 그리고 실패할 수 있는 양이 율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저도 잘 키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아이는 작년에 여름을 잘 났어요. 그래서 올 여름도 무사히 잘 나리라 생각합니다. 이것도 만지면 끈적거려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도 이렇게 만지면 끈적거리는 게 좀 심하다 싶으면 그때는 물을 충분히 주거나 저면관수를 충분히 합니다. 의외로 에오니엄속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소인제금도 물도 좋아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대표적으로 에오니엄속으로 알고 있는 이런 아이들도 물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잎장이 두껍고 통통한 그런 아이들보다 물을 더 많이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 번씩 물이 고프다 싶으시면 봄하고 가을에는 무조건 무조건 저면 관수를 하셔도 크게 탈이 없어요. 글쎄요, 제가 에오니엄속 종류를 키우면서 뿌리가 물러서 물이 차서 그렇게 보냈던 적은 없고요. 소인제를 유일하게 보냈던 기억은 말려서 물을 안 줘가지고 이렇게 통통한 일반 다육이하고 물을 똑같이 주니까 얘가 항상 물이 고팠던 거죠. 그래서 수관이 가늘어요. 수관이 가늘어가지고 그 가늘은 수관이 막혀가지고 물 공급이 안 돼서 보내는 확률이 요거는 물을 주는 것보다 물을 안 줘서 보내는 확률이 훨씬 많다는 거. 다른 다육이하고는 반대예요. 요런 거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보내요. 거의 이 통통한 아이들은 보내는 확률이 과습으로 물이 너무 과해서 보내는 확률이 70%다 하면 이런 소인제 같은 경우는요. 보내는 확률이 물을 안 줘서 보내는 확률이 70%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육이 특성을 알고 키우면 훨씬 더 키우는데 수월하답니다. 처음엔 저도 몰라가지고 진짜 많이 보냈죠. 소인제는 이제는 진짜로 제가 예쁘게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로스코프 때문에 에오니엄 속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요. 다 아시는 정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자, 다시 왔습니다. 핑크마녀가 에오니엄 속인 건 알았는데 로스코프가 에오니엄 속이라는 건 나 몰랐어요 하시는 분들도 열에 한 명은 계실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답니다. 자, 오늘은 에오니엄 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아주 기대 만땅 힐링의 힐링을 정말 할 수 있는 로스코프의 모습도 이렇게 궁금하실까봐 보여드렸어요. 아, 이것도 이뻐요. 이거 꽃봉오리 펴서 꽃이 하얗게 이렇게 피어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또 길어졌어요. 그래도 요 라운도 여기다 내놓으니까 이제 조금씩 이뻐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 흉터가 있어서 안쓰럽습니다만 확실히 다육이한테는 햇빛이 보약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이쁩니다. 뭐 초록빛, 빨간빛. 진짜 다육이는 요 색감 때문에 푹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안녕. <clears throat>